여러분의 꿈은 무엇인가요? 꿈에그린은 가족과 이웃이 꿈꾸는 다양한 꿈을 담아 더욱 풍요롭고 여유로운 생활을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합니다. 꿈에 그리던 고품격 친환경 주거공간, 이제 거제에 찾아옵니다. 거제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꿈에그린은 생활의 중심 장평동에 총 팔백십칠 세대 대단지로 조성됩니다. 거제 장평 꿈에그린 인근에는 디큐브 백화점, 홈플러스, 장평 종합시장, 영화관 등 중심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시청, 법원, 우체국, 공설운동장, 주민센터 등 행정시설도 가깝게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앞 장평초교와 양지초교로 어린 자녀들의 안심통학이 가능하며 장평중이 인접해 있어 편리한 통학을 할 수 있습니다. 대단지 브랜드타운에 걸맞는 단지 안 유치원은 안전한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많은 분들이 근무하고 있는 삼성중공업이 단지 바로 앞에 있어서 업무에 지친 아빠들의 출퇴근 시간을 줄여드립니다. 거제 장평 꿈에그린은 가족 구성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최상의 입지입니다. 지상주차를 최소화한 안전한 단지, 거제 장평 꿈에그린의 조경시설은 다양한 테마 정원이 적용됩니다. 바다로 항해하는 뱃길을 연상시키는 세일링 로드는 단지를 순환하는 산책길로 꽃과 수목들이 어우러져 특별한 경관을 선사합니다. 단지 중앙으로 넓은 잔디마당과 수목이 어우러져 청량감을 즐길 수 있는 론코트, 전원 생활을 체험할 수 있는 공용 텃밭과 저관리형 과수원이 조성되는 카사파크, 아이들의 다양한 감각을 자극하고 호기심과 상상력을 유발할 수 있는 어린이 놀이터, 가족과 함께 아름다운 가드닝과 힐링하며 휴식할 수 있는 레이디스 가든, 고요하고 아늑한 테라스형 휴게 공간에서 티타임을 즐길 수 있는 티가든. 거제 장평 꿈에그린의 조경시설은 아름다운 섬 거제의 자연과 낭만, 추억을 담았습니다. 커뮤니티 시설은 어떨까요? 시니어 세대를 위한 경로당과 어린아이들을 위한 어린이집이 조성되고 피트니스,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은 부모님들의 건강한 생활을 도와줍니다. 공부하는 자녀를 위한 독서실과 작은 도서관, 스터디룸은 면학 분위기를 향상시켜줍니다. 이 모든 커뮤니티 시설 또한 거제 내 최고 수준으로 제공됩니다. 동간거리가 넓고 전세대 남향 위주로 배치되는 거제 장평 꿈에그린은 다양한 평면을 제공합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타입부터 구십구 제곱미터 타입까지 대부분의 타입을 판상형으로 설계하여 채광과 통풍이 우수합니다. 주부의 동선을 배려하여 주방을 설계하였고 침실과 파우더룸, 욕실을 여유로운 면적의 마스터존으로 설계하였습니다.
장평의 주거 자부심을 완성하는 팔백십칠 세대 대단지 프리미엄. 따뜻한 햇살과 시원한 바람을 품은 단지 설계 프리미엄. 일상이 곧 힐링이 되는 다양한 테마 정원 그린라이프 프리미엄. 건강하고 다채로운 생활을 위한 커뮤니티 힐링라이프 프리미엄. 지상주차를 최소화한 안전 특화 설계 안심단지 프리미엄. 장평에 처음 들어서는 탑브랜드 꿈에그린 프리미엄. 여러분이 꿈에 그리던 주거 프리미엄을 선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꿈은 어디입니까? 거제 장평 꿈에그린.